저희가 파는 차가 좋은 이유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합니다. 그래서 매도비를 제외한 잡다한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빠른 회전을 위해 낮은 마진으로 판매합니다. 수수료 없고 낮은 마진으로 판매하니까 인터넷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차들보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무리 저렴한 차더라도 수리할 곳이 있으면 수리를 해놓습니다. 인터넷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중고차들보다 싸고 좋은 차만 엄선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훈련소입니다. 아, 사실 오늘 이 차량은 오늘 영상을 찍어서 올릴 계획은 아니었어요. 연휴 끝나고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했던 차량인데 엊그저께 올렸던 지브이 칠십 차량이 오늘 판매가 됐습니다. 아니 설날 연휴인데도 차를 보러 오셔가지고 차를 구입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무실 나온 김에 부랴부랴 그냥 하나 찍어서 기습적으로 올려보는 차량이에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엘에프 쏘나타 뉴라이즈 이천십팔 년식 엘피지 스타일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어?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면 너무 많이 탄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참고로 엘에프 쏘나타 라인의 차량들은 삼십만 킬로미터, 사십만 킬로미터를 타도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큰 잔고장 없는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만 킬로미터, 사만 킬로미터짜리 차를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주고 사는 것보다 요런 차를 천만 원 미만으로 괜찮은 상태의 차를 골라 사면은 정말 가성비 좋게 살 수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엘피지 차량이라서 뭐 유류비 걱정도 크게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 그리고 제가 가져왔을 때 누유가 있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오일팬 수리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오일팬 실링 작업을 다 해놔가지고 누유에 대한 걱정도 크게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오일팬 수리 작업을 하면서 엔진오일도 새 걸로 교환이 된 상태입니다. 원래 제 차 사시는 분들한테 제가 엔진오일 같은 거 갈아드리질 않아요. 근데 이미 교환이 돼 있으니까 그런 데서도 몇만 원 정도 세이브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은 차량이죠. 차량의 엔진 미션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암만 그래도 십오만 킬로미터 넘게 탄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을 저렴하게 해서 그냥 빠르게 빠르게 판매하는 차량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측정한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칠백구십만 원인데요. 엔카에서 같은 등급의 차량들을 검색해 볼 때 어떤 차는 구백오십에 파는 차도 있고 어떤 차는 팔백만 원에 파는 차도 있고 그래요. 근데 엘피지 스타일 등급의 차량은 사실은 뉴라이즈 차량 중에선 가장 낮은 등급의 차량이라서 옵션으로 버튼 시동이 안 들어있는 차들도 있어요. 그런 차들은 조금 저렴하게 가격 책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버튼 시동 패키지도 들어있고 열선 시트 패키지도 들어있는 차량이에요. 엔카에서 십사만, 십오만 킬로미터 탄 차들을 검색하실 때 구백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차량들과 비교해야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의 성능지를 살펴보면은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이에요. 여러 군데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 그만큼 가격을 저렴하게 측정했습니다. 일단은 후드와 서포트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앞펜다도 단순 교환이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과 뒤 휀다 쪽은 빵 찌그러져서 핀, 판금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단순 교환은 여러 군데 있는 차량이에요. 다만 그만큼 저렴하게 차량의 판매 가격을 측정해 놓고, 그리고 차량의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문제만 없다라고 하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앞으로 향후 오 년, 십 년 충분히 큰 고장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품화는 이미 진행이 된 차량이어서 뭐 전체적으로 크게 문제없는 깔끔한 상태의 차량입니다. 앞 범퍼 쪽이고요. 크게 뭔가 까지거나 한 부분은 보이진 않아요. 다만 요런데 좀 자잘한 흠은 있습니다. 뭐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자세히 한번 찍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요런 것 도색의 흔적은 있는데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 요 정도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앞문 쪽인데요. 이렇게 자잘한 흠은 있어요. 요런 건 닦이면 안 닦이나? 닦이진 않을 것 같고 자잘한 잔 기스 정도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앞 타이어예요. 휠 상태 살펴보시면은 자잘한 잔기스 정도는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비싼 차량이면 저희가 복원을 해서 판매를 하는데 가격이 칠백구십만 원이잖아요. 이런 자잘한 흠까지 복원을 해놓지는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매우 양호한 타이어고요. 타이어의 제조일자를 살펴보면 이십삼 년 여섯 번째 주에 공장에서 출고된 타이어예요. 뭐 한 일, 이 년 정도 쓴 타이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타이어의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차량의 뒷문 쪽도 깔끔하고 뒤 휀다나 이런 것도 깔끔하게 상품화 완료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한번 살펴보면 여기도 마찬가지 휠기스는 좀 보여요. 다만 이런 것도 저희가 복원을 해놓지는 않고 있고요. 뒷타이어 상태는 오, 이거는 뭐야, 거의 준신품 타이어야. 요거는 언제 나온 타이어지? 뒷타이어 상태는 매우 좋은데 어, 타이어 제조일자가 어디 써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아까 앞 타이어가 이십삼 년도 타이어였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걸로 봐서 더 신품 타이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왜 제조일자 안 써있냐? 가끔 이런 타이어들이 있더라고요. 차량의 트렁크 열어보면은 엘피지 차량이어서 이렇게 가스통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조금 좁아요. 그 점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트렁크입니다. 그래도 엘피지가 유류비 싸고 좋아. 차량의 기름값도 우리에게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이 차는 휘발유차가 아니라 엘피지 차량입니다. 요런데 뒷범퍼 쪽에 좀 스크래치는 보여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소에 보는 부위는 아니고 이게 빵 깨진 상태였으면 저희도 갈아놨을 텐데 요 정도 스크래치로는 어, 칠백구십만 원 정도 하는 십팔 년식의 차에서는 굳이 작업을 해놓지는 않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차량의 조수석 쪽 측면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조수석 쪽 뒤 휠은 되게 깨끗하다. 여기는 되게 깔끔한 휠이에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아까 반대쪽에서 봤듯이 매우 매우 트레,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이거는 거의 준신품 타이어야. 준신품급 타이어. 괜찮은 타이어예요. 조수석 쪽은 운전석 쪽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고요. 근데 이게 문제다, 이게. 자, 조수석 앞 타이어인데요. 휠에 엄청 뭔가 많이 묻어 있어요. 이거를 저희가 어, 이게 뭐야 하고 봤는데 뭔가 찍히거나 깨진 건 아니고 뭔가 많이 묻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닦는 게 많이 힘들더라고. 그래서 인간적으로 아까 휠 세 개 그 정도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너무 좀 지저분한 게 맞기 때문에 요 휠은 저희가 깔끔하게 복원을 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거리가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로 제법 많은 편에 속하는 차량인데요. 요런 차량들을 볼 때에는 사실 엔진과 미션이 양호하면은 성공한 쇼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엔진 상태를 어떻게 우리가 판가름할 수 있느냐? 여기 알피엠 게이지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 현재 이 게이지가, 어, 영, 오백, 천, 한 칠백에서 팔백 선에서 가만히 멈춰 있죠. 차량에 시동을 걸고 공회전을 할 때 한 팔백 정도의 알피엠 게이지에서 바늘이 흔들리지 않고 일정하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 차는 엔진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차입니다. 엔진 상태가 안 좋은 차들은 엔진 부조라고 해서 요 게이지가 부들부들부들 떨려요. 일 위로도 올라갔다 밑으로도 떨어졌다 왕왕왕 이런 식으로 부들부들 떨리는데 일정하게 칠백에서 팔백 사이에서 어, 가만히 멈춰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회전 시에 엔진 상태 매우 양호한 편이고요. 저희가 실제 시험 주행도 해봤는데 그렇게 큰 주행상의 문제점은 보이지 않았던 차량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버튼 시동과 열선 패키지가 있어요. 이 가격대의 뉴 라이즈 차량에서 버튼 시동 같은 게 없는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완전한 깡통 차량인 건데요. 이 차는 완전한 깡통은 아니고 가장 선호하는 옵션인 버튼 시동은 있다. 그리고 뉴라이즈 차량 중에서도 열선 시트도 없는 차도 굉장히 많아요. 스타일 등급의 차량 중에서는. 하지만 열선 시트도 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이 내비가 없어. 내비가. 내비가 없고 그냥 모니터만 있거든요. 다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게 이 정도 연식의 차량에서는 사실 요즘에 내비게이션 잘 안 씁니다. 대부분 티맵을 사용하시죠. 내비를 우리가 쓸 때에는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 모니터 용도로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내비게이션은 매립되어 있지 않지만 여기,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차량의 백미러에 후방 카메라 모니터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는 사용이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 나 그래도 내비게이션 매립된 게 좋아요 라고 하신다면은 내비게이션 사제 매립하는데 한 요 급의 차량이면 삼십오만 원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젊은 친구들은 아, 이만한 뭐 안드로이드 오토인지 뭔지 그런 거 잘 쓰잖아요. 내가 요렇게 기본 내비 매립 안 돼 있는 차를 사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좀 설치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합리적인 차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정품 내비가 달려 있어도 그거 탈거하고 안드로이드 오토를 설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탈 거라면 요 백밀러에 있는 후방 카메라 모니터 사용하시면 되고, 내가 좀, 어, 그래도 내비라도 좀 설치하고 싶어 하면 그냥 사제 내비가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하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나요? 그 정도 하죠, 대충?
저가형은 더 싼 경우도 있고요.
네.
그 기판이라든지 이런 거 고급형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좀 더 비싼 경우는 있지만 가격대별로 원하시는 그 사양 맞춰가지고 매립이 가능합니다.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개조해서 탈 수도 있는 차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차량의 시트와 도어 트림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이에요. 어디 뜯기거나 크게 상처난 곳은 없고 요런데 좀 찝힌 자잘자잘한 자국들이 있습니다. 연식 좀 있는 차들은 요 정도는 어쩔 수가 없고, 요 차가 좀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요 정도의 흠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인데요. 아, 이거는 저도 지금 발견했어요. 운전석 시트 옆쪽에 뜯어짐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 시트 옆쪽에 뜯어짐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출고 전에 예쁘게 복원을 해 놓도록 할게요. 아, 요걸 좀 미리 봤으면 좋았을 거예요. 지금 봤어 저도. 그 외에 요런데 뜯어지거나 크게 상한 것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한번 볼게요. 자, 조수석 도어 트림이에요. 이쪽은 운전석보다는 좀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큰 상처 같은 거 없고, 아까 운전석에는 요런데 뭔가 좀 찝힌 자국 같은 게 있었는데 조수석 쪽은 그런 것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요 조수석 시트는 옆 뜯어짐 같은 거 없이 운전석보다 좀 더 깔끔한 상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한번 살펴볼게요. 뒷좌석 시트도 어디 뭐 뜯어진 곳 없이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다만 좀 연식이 한 칠 년 정도 된 중고차다 보니까 자잘자잘한 흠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그 정도를 생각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조수석 쪽 도어 트림인데 여기, 여기 한번 보자. 여기 약간 뭐가 묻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닦으면 닦일까? 잘은 닦으면 닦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약간 검정색 뭔가 묻어 있고 요 정도의 흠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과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상태가 완벽할 순 없어요. 다만 제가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엔진과 미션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요렇게 칠백구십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엘에프 쏘나타 뉴라이즈 차량 중에서 요 차와 비교할 수 있는 차량은 현재 인터넷 세상에 한 대도 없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운행 멀쩡하게 잘 되고 차량 전체적인 상태 깔끔하고 옵션에서 내비가 하나 빠진 건 아쉽지만 백미러로 우리가 후방 카메라 모니터 확인할 수 있고요. 저렴하게 사는 만큼 내가 혹시나 내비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필요하다면 조금 내가 추가금 내고 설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오일팬 실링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누유에 대한 걱정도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하게 파는 차량 중에서는 수리 상태가 엉망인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 일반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정확히 확인할 수가 없는 게 사실은 중고차 구매의 현실이에요. 근데 아무리 저렴하게 파는 차라고 하더라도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문제가 있다면 수리를 해놓습니다. 그 점 하나만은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큰 돈 안 들이고 한정된 예산 내에서 정말 괜찮은 중형 세단을 사고 싶다, 망설이지 마시고 여기 써있는 저희 연락처로 연락 주세요. 연휴 기간 중에도 미리 연락 주시고 시간 약속 잡아주시면은 차량은 언제든 구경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보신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소개드릴 제 차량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감사합니다.